안녕하세요. 오늘은 은퇴를 할 수 없는 영역인 자녀 교육에 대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편 목판화를 보시겠습니다. 엘리 제사장이 죽는 장면입니다. 전쟁에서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령을 통해 듣자 구십팔 세나 되는 엘리 제사장은 자기 몸을 주체하지 못한 채 자기 의자에서 자빠져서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는 장면입니다. 참 비참한 장면이죠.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을 지나치게 방임하여 이들이 점점 불량배가 되도록 내어 버려 두었습니다. 좌측 작품을 보시면요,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제물 중에 가장 좋은 것들을 이렇게 골라서 그 고기들을 먹고 스스로를 살찌우는 장면입니다. 이뿐만 아니라 이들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까지 하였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들이 하나님께 저주받을 짓을 자청함에도 불구하고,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경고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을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. 과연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, 어, 참 아비로서 원하는 것일까요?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까요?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. 결국 엘리 제사장은 블레셋과 전투 중에 두 아들이 같은 날 죽었다는 비참한 소식을 듣게 되고, 이 소식을 듣고 그 충격으로 의자에서 자빠져서 이렇게 죽게 된 것입니다. 물론 자녀 교육은 매우 어려운 대상입니다. 뭐 솔로몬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어, 사무엘도 그렇고 이 엘리 제사장도 그렇고 그 자녀 교육에 있어서는 많은 낭패를 보았습니다. 그렇지만 부모로서 이 부분을 소홀히 한다면 가정은 엉망이 될 수밖에 없고 참 비참하게 되는 것이죠. 은퇴하고 싶어도 은퇴할 수 없는 영역이 바로 자녀와 이 부모 간의 관계이며 어, 하나님과의 관계를 연결해야 되는 그런 일을 힘써야 하겠습니다. 문득 저는 아비로서 얼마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며 어떻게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지 아, 반성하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심을 늘 알려주셨듯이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닮기를 소망하게 됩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아비들아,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.